그 부처님이 깨달으신 이후에 최초 일생이 뭐냐 하면 아, 사파요. 그랬거든. 사파라는 말은 한문으로 번역을 하면 가민이야. 가민, 견디고 참지 아니하면은 하루도 편안하게 살 수가 있고 참고 견디면서 감수를 해야만이 이 세상을 살아갈 수가 있다. 그래서 왜 그 말씀을 하셨나? 이 세상은 전부 고로서 충만되어 있어. 그 고가 뭐냐? 생명 있는 것들로 하여금 피할 수 없는 네 가지의 근본적인 괴로움이 있습니다. 그걸 뭐라고 하느냐? 사고라고 해요. 그럼 사고가 뭐냐? 생노병사입니다. 우리는 생을 고로 보지 않고 낙으로 보기 때문에 태어나면 무작정 다 좋다 그러고 축하를 합니다. 태어난 일주일 만에는 7, 100일 만에는 뭐지? 100일, 1년 만에는 돌. 또 그러면 연년이 그날이 돌아오면은 요즘은 양놈말 반주 못해가지고 생일 파티 한다고 시끌벅정 야단이요. 그렇게 축하받고 왔으면 인생이 즐겁기만 해야 됐긴데 축하받은 인생인데도 입맛 뻥긋하면은 어렵고 힘들고 괴롭고 고통스럽고 못 살겠다 소리뿐이요. 인생이 어려운 사람에게 생일 축하는 어려움을 축하하는 기고, 괴로운 사람에게 생일 축하하는 건 괴로움을 축하하는 기고, 안 태어났으면 괴로움 없을 거 아니에요. 힘든 사람에게 힘들음을 축하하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 불교에서는 생 자체가 고의 원인이에요. 안 태어나면은 늙을 이유도 없고 병들 이유도 없고 죽을 이유도 없어. 여러분 중에 안 난 사람, 늙고 병들고 죽는 사람 봤거들랑 손 들어봐요. 무생이면 무사야. 안 나면 안 죽어요. 났기 때문에 늙기도 하고 병들기도 하고 죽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병사는 생으로부터 시작이 되니까 생은 노병사의 근원이 되니까 생 자체가 고다. 그 다음에는 태어났으면 뭐 젊으면 그냥 가지고 있으면 되는데 하루하루 늙어가고 있어요. 나 같은 사람도 본래 이래 쭈글쭈글하게 늙은 영감으로 안 태어났어. 가는 세월이 내 인생을 빼앗아가가지고 지금은 늙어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불교에서는 오늘이 굉장히 소중합니다. 세중에 오늘이 없는 어제도 없고 오늘도 없는 내일도 없고 오늘이 가장 소중해요. 그래서 오늘 할 일 오늘 하지 내일로 미루지 마라. 내일 내일 하다 보면 내일 또 한이 없다. 그러면 고마 또 우리 한 해가 가게 되면 뭐랄까나 명년 명년 명년도 무궁해요. 그러니까 내일 또 한이 없고 명년도 무궁합니다. 그럼 그 말은 시간은 영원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한 중생이 받아 있는 한 몸뚱아리에 의해서 가지고는 올날이 자꾸 오면 올날이 적어집니다.
그 이름 불레하고 내일 거요. 지나간 날은 두 번 다시 안 옵니다. 온 날은 가고 말아요. 가는 날 내가 수십 번 하는 소리지만은 지발적성 그냥 갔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청춘을 하나하나 뺏어가고 있어요. 가는 놈은 가는 세월은 청춘 뺏어가지고 도망가는 세월이고 오는 세월 그냥 갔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백발을 하나하나 갖다 주러 오고 있어요. 우리 거사님들 참 보기 좋잖아요. 저희 인생의 모습이거든요. 살아온 모습이야. 모습인데 저의 머리가 허옇게 신 저 모습이 자연의 모습 아니에요? 그래 세월을 그만큼 살았다는 세월의 흔적이야. 그렇지만은 내가 보는 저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 그러면 인생이 다 돼 간다고 통보한 거예요. 여러분들도 옷 갈아입을 때 되면은요, 물이 다 난리가 탈색이 돼요. 그와 같이 육체도 이제 벗어 던지고 새로운 새 육체로 이사갈 때가 됐으니까 이사갈 준비하라고 통보 온 거예요. 양눈 말르고 그 캄프라치 한다고 뭐 옷물 갖다 칠한다고 청춘이 다시 오는 거 아니에요. 그거 할라 크지 말고 그렇게 보내는 시간을 내일 좀 하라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오늘날 다 뿌리면 금쪽 같은 이내 몸과 틀림없는 이내 마음 이별하는 순간이에요. 그래도 뿌리면 이제 내가 금쪽같이 생각하던 이 몸뚱아리는요, 옛날엔 잘 살던 집에는 뭐 5일장도 하고 7일장도 하고 9일장도 했는데 요새는 얼음 반푼어치도 없는 소리야. 그 전부가 막 3일이야. 그리고 자기 사던 자기 방에 있다도 못 갑니다. 옛날에는 병원에 입원해가 있다가도 병원에서 죽으면 객 살았고 산소호흡기 같은 걸 찡가가지고 집까지 와가 집에 와가 빼요. 근데 요새는요, 집에서 죽어도 그냥 안 놔둬요. 끌고 어디로 장례식장으로 가지. 내가 저 경상북도 의성에 조그마한 시골 촌동네 사람이에요. 근데 거기 가보니까 요즘은요, 장례식장까지 가려면 적어도 14, 5km 나가야 돼요. 그 죽은 사람 또 그까지 끌고 가는 거예요. 거기서 장례 치고, 그 다음에 요새는 또 뭐 왜 그러는가. 또 그냥 또 발인하고 집으로, 그 동네로 안 오고, 뭐 하는 거면 또 저 의성읍까지 가가지고 화장을 해가지고, 그래가 또 이제 동네로 와가지고 산에 묻어요. 일이 얼마나 많아. 그렇지. 그래서 너 왜 그러는데, 가있게로. 집에서 장례를 치려 그러면은 요새는 소리 없습니다. 이카더라고. 거기 가는 돈 주고 사나, 여기에서 돈 주고 사나. 사람 사는 똑같지? 그렇게 요즘은요, 집에 숨 떨어지면 이틀 저녁도 못 있고 숨 떨어진 순간으로 바로 장례식장으로 가가지고 얼음 통통하게 냉동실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그 송장밖에 안 돼요. 염한다고 꽁꽁 얼어는 거 내가지고 주물러 가지고 꽁꽁 묶은들 깝깝한 줄 아나, 땅에가 묻은들 답답한 줄 아나, 불에가 태운 줄 뜨거운 줄 아나. 모르지요? 그래. 그러면은 또 그 육체를 끌고 다니는 영체는 그날까지는 그 육체의 주인이었는데 그 육체를 벗어나면은 일생 동안에 내가 살아온 내 인생을 전부 잘 살았는가 못 살았는가, 좋은 일 했는가 나쁜 일 했는가 가려내요. 이 세상에는 극선자도 극악자도 존재하지 아니합니다. 극선자이면 지광극락하고 극악자이면 지광지옥을 하는데 극선자 극악자 그건 없어요. 왜 없느냐 그러면은 우리 이 세상은 형체가 있고 모양이 있기 때문에 남극도 있고 북극도 있지만은 우리 마음은 허공과 같아서 모양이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육체를 가지고 전부 업을 짓는데 착하고 착한 사람도 죄 안 짓고 못 살고 악하고 못된 사람도 좋은 일 안 해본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착하다고 상대해보면 어느 구석인가 못된 면도 있고 못됐다고 상대 안 해보면 그 사람한테도 좋은 면이 있어요. 그러면은 좋은 면으로는 복도 짓고 나쁜 면으로는 악도 저질러 놨어요. 안 해본 사람이 하나도 없거든. 그 이제 죄를 안 짓고는 못 살 수 있는 세상이 이 세상이에요. 나를 위해서도 부부간에도 그렇다. 꼭 날만 위해서 뭐 좀 상대방을 속이는 게 아니고 당신을 위해서도 당신이 한 것을 모른 척 해주는 거 그것도 속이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죄 안 짓고 못 살아. 그래서 선악간에 지어놓은 업이 선업은 얼마나 되고 악업은 얼마나 되고 무기업은 얼마나 된다. 요걸 가리내고 구별해가지고 미래생을 확정짓는 기간이 얼마나 걸리느냐 하면은 죽은 자의 99.9%는 49일, 남은 00.1%는 100일 내지 소상 대상이면 다 윤회전생을 해요. 하고 나면은 새 육체의 주인공이 돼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좋은 데 갈란가 나쁜 데 가가지고 나쁜 몸 태어나가 괴롭고 고통받을란가 좋은 세상 좋은 몸 받아 잘 태어나가지고 행복할런가를 알고자 할진대는 금생작자시여. 금생에 내가 살아나가면서 지어가는 것이 전부 미래생이 만들어지고 창조되고 있는 과정이요. 우리는 자성을 증득하고 깨달아서 생사윤회를 해탈하기 이전에는 생사윤회를 벗어날 수가 없어. 나의 이 주인공 언제부터 시작해야 되냐? 시작 없는 옛적.
그걸 불교의 하문으로 하면 무시이래로 시작 없는 옛적부터 성성적적하게 존재했고, 금생에 받기 어려운 사람 몸 받아서 만나기 어려운 불법을 만났을 적에 내가 나를 구제하고 내가 나를 제도해가지고 내가 누군가를 바로 알고 바로 깨달아가지고 생사윤회를 해탈하기 이전에는 끝없는 미래까지도 없어지지 아니하고 지은 바 업에 의해서 육도로 전전하면서 윤회전생하는 거. 이 육체 한 번씩 바뀌어지는 게 이게 생가사야. 육신은 괴멸하나 법신은 상주합니다. 육신은 뭐냐? 지수화풍 4대 물질 요소로 이루어진 유형색신, 이 몸뚱아리, 이게 육신이야. 이거는 네 가지 물질 요소로 이루어진 형상이 있고 모양이 있는 색신이기 때문에 괴멸합니다. 다 누구든 간에. 물질 현상계에 있어가지고는 영원이라는 것은 절대로 존재하지 아니하고 생자는 필멸하게 되어 있어요. 이루어진 물건은 언젠가 깨어지고 떨어지게 돼가 있고 남 몸뚱아리는 반드시 죽게 돼 있어요. 이것이 물질 현상계의 원리요 철칙이요 진리인 것입니다. 그러나 법신은, 법신이라 그러면 청정법신을 말하는데 우리의 깨달음의 본질을 말하는 거예요. 깨달음의 근본을 법신이라 그래요. 그 법신을 정득하기 위해서 그러면 없는 걸 갖다 만들어라 그러는 것도 아니고 본래 진묵급전 조성불한 참나를 바로 보라 그래요. 바로 보는 것을 견성이고 바로 보아서 바로 깨달는 게 그걸 보니까 알아지는 거예요. 지금은 우리는 왜 육도 윤회를 벗어나지 못하고 육도로 전전하면서 윤회전생을 하느냐 하면은 내가 만물의 영장인 인간으로 태어나가지고 아버지 어머님이 낳아주신 물질적인 육체, 김 아무 것이 이 아무 것이 박 아무 것이 이름 붙었는 유형색신만 알지 이놈을 끌고 다니는 참나, 나의 본래 면목, 참 주인공은 몰라요. 왜 모르냐? 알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그냥 팽개쳐가지고 그러면서도 그렇지 내 육체를 마음대로 부리먹고 끌고 다니는데도 그 앞잡이 노릇하고 종 노릇하면서도 그를 나를 부리먹고 끌고 다니고 좋은 일 하라고 시키고 나쁜 일 하라고 시키고 하는 그놈을 바로 좀 알고 가야 되는데 몰라요. 그것을 바로 보는 것을 견성이라고, 바로 보니까 바로 아니까 바로 깨달을 수 있어. 그래야만이 생사윤회를 해탈할 수가 있어. 근데 이거는 허공과 같이 모양이 없고 모양이 없기 때문에 물질이 아니고 물질이 아니기 때문에 법신은 상주해요. 항상 시작 없는 옛적부터 끝없는 미래까지도 없어지지 아니하고 불생불멸하면서 나지도 안 하고 이놈은 나도 육체가 나지 죽어도 남이 있었던 육체가 죽지 참나의 본래 면목은 불생불멸하면서 상주불멸해. 항상 나와 함께하면서 없어지지 않고 항상 머무르는 게 참나라.